박봄, 부계정에 셀카 근황 올렸다. 노란색을 입고 봄이. 그룹 2NE1, ENE1 멤버 박봄의 근황이 공개됐다. 박봄은 11일 부계정으로 알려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박봄이랑 샤넬 노란색을 입고 봄이라는 문구와 함께 자신의 이름 등을 태그하고 사진 한 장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박봄은 화사한 노란색 나시 니트를 입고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는 모습으로 시선을 사로잡는다. 박봄은 최근 배우 이민호가 자신의 남편이라고 언급하며 열애설을 만들어 논란이 된 바 있다. 소속사는 당시 박봄이 드라마를 보고 이민호에게 빠져 팬심으로 게시물을 올린 것이라고 무마한 바 있다. 하지만 박봄은 부계정을 만들어 내 남편이 맞다며 이민호가 자신의 남편임을 재차 강조했으나 해당 게시물을 삭제하고 저는 사실 혼자다라고 밝힌 바 있다. 이민호 소속사 또한 박봄 씨와는 개인적 친분이 없어 사실 무근이라고 강조했다. 한편 박봄은 2009년 2NE1으로 정식 데뷔 후 2016년 해체한 바 있으며 최근 멤버들과 함께 완전체 공연을 다시 시작했다. 2NE1은 지난해 데뷔 15주년을 기념해 총 12개 도시 25회차에 걸쳐 아시아 콘서트 투어를 열었다.